안녕하세요. 현애스토리의 현애예요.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베리썸 Oops My Lip Tint 팩입니다. 아, 컬러는 버블 핑크 컬러네요. 먼저 제 평소 입술 색이랍니다. 자, 그럼 베리썸 Oops My Lip Tint 팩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어, 사용 방법은 입술 선을 따라서 적당량을 도포를 해주어요. 그런 다음에 완전히 건조를 시켜줍니다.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요. 그런 다음에 천천히 떼어내면 되거든요. 제가 떼어내는 장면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바를 때 좀 끈적거려서 바르기 좀 힘들었는데요. 아, 좀 많이 바른 것 같나요? 이제 마르길 기다립니다. 아랫입술부터 천천히 떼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윗입술도 떼어냅니다. 음, 떼어낼 때는 그냥 한 번에 잘 떼어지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제 입술에 좀 혈색이 돌아온 것 같나요? 이 위에 글로스를 살짝 덧발려 주려고요. 어, 제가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있으니까 진한 화장은 못하거든요. 이렇게 간단하게 글로스를 발라주면 혈색 있는 입술이 완성돼서 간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리뷰에서 볼게요.